자, 결산 일 번 봅니다. 외화 부채를 평가하는 문제인데, 여기서는 작년 말에 에, 적용했던 환율이 천오십 원이에요. 천오십 원. 그런데 지금 결산일의 환율이 천이백 원. 그러면 얼마가 증가됐냐면 백오십 원 증가됐어요. 몇 달러가 갖고 있었냐면 여러분 오만 달러예요. 오만 달러. 그럼 두 개 곱하면 칠백오십만 원이 나오는데 칠백오십만 원이 증가됐어요. 여러분 환율이 무조건 올랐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죠? 자, 내가 지금 갚을 돈이 있냐 받을 돈이 있냐에 따라서 달라요. 여기서는 외화, 계정 과목이 외화 장기 차입금이에요. 부채가 늘어나는데 좋아요? 부채가 증가됐지요. 부채의 증가는 무슨 변? 대변. 부채의 증가는 무슨 변? 대변. 부채의 증가는 대변에 칠백오십만 원 써놓고 생각하세요. 외환차손 그러면 틀려요. 결산 때는 긴 거 쓴다 그랬지요. 외화 환산 손실. 다시 한번 뭐라고 시작? 외화 환산 손실. 결산 때는 긴 거 쓰세요. 예, 일 번 끝났습니다. 다음 이 번 가볼 거예요. 이 번. 자, 이 번 문제는요. 어떤 문제인가 보면 결산 자료에다가 직접 입력하는데 자동 결산이래요. 아, 여러분 재고자산과 관련된 걸 말하네요. 원재료가 팔백칠십오만 원이에요. 재공품이 이천삼백십만 원이에요. 그런데 제품은 삼천칠백오십만 원 이렇게 다 입력하려고 봤더니 하단에 봤더니 기말 재공품 중에 요 재공품 말하는 거네요. 외주 가공업체가 보관 중인 당사 소유의 재공품 사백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. 포함되어 있지 않다. 오, 우리 거지요. 우리 거 지금 우리 창고에만 이천삼백십만 원 있고 외주 만들어 달라고 하는 업체에 우리께 지금 사백만 원이 있다 이런 얘기죠. 그러면 사백을 플러스 시켜야 되겠죠. 그러면 이천칠백십만 원이라고 메모하세요. 이천칠백십만 원. 여러분 이천삼백십만 원 하면 틀려요. 이천칠백십만 원으로 입력해야 합니다. 주의할 점이 이천칠백십만 원 맞습니다. 여러분 근로소득까지 해버릴까요? 네, 근로소득까지, 근로소득까지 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야, 아니야. 근로소득은 아니야. 아, 설명이 많이 필요하니까 여기 사 번 결산만 입력하고 그 다음에 근로소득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예. 결산자료 입력을 입력하시기 바랍니다.